신약의 마지막 부분이기도 하고요. 또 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인데 어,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은 어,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다가 옥에 갇히게 된, 밧모라는 섬에 갇히게 된 요한에게 보여진 그 환상의 내용들입니다. 이 환상의 내용은 결국 마지막 때에 있을 일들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 마지막 때에 있을 일들은 환란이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 환란을 통해서 믿는 자들은 완전한 구원을 얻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과 그의 하수인들에 대해서는 완전한 멸망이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이기 위하여 환란에 대한 환상을 요한에게 성령에 의해서 보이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장 이후에 나와져 있는 그런 모든 그 환상의 내용들이 지나고, 즉 환란의 내용들이 지나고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재앙을 통해서 있을 환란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그리고 이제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 실질적으로 그 환란을 겪고 난 믿음의 인생들이 누리게 될 완전한 구원의 은혜가 이러한 것이다 라는 것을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셔요. 그것이 새 하늘과 새 땅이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장에서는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이런 그 외형적인 모습들을 묘사를 했다라고 하면, 오늘 이십이 장에서는 그 내부의 모습, 내면의 모습을 묘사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내용을 보면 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외형적인 모습이 이러이러하다라는 것이고요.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에는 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장식해 놓은 각종 보석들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죠. 그리고 이십일 절 이하 이십이 절부터는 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주위에 있는 생명수강, 생명나무의 모습을 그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이야기해요. 그리고 이십일 장 말미에는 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누리게 될 특권, 그 영광, 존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형적인 모습과 그것을 누릴 사람들, 그리고 이십이 장에서는 내부의 모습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성도들이 받을 상급이 확실하다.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이 분명한 하나님의 상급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성도들이 혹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온갖 핍박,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런데 할지라도가 아니라 성도들은 이 땅에서 당연히 환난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을 통해서 이런 환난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마땅히 이런 환난을 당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환난을 겪고 난 인생들이 그 가운데서 인내하고 선을 행할 때에 행한 결과로 주어지는 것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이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졌죠. 우린 이것을 쉽게 인정을 잘 안 해요. 왜? 지금 이 땅에 조금 힘들고 어려운 점도 이 세상의 것으로 얼마든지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마태복음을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제 사복음서를 쭉 그, 그 주님이 걸어가신 행적에 따라서 읽고 있는데, 소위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그 말씀, 그 가운데 핵심인 마태복음 육 장 말미의 이야기 기억하시잖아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실질적으로 이 땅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중심을 두고 살아가야 되는 게 뭡니까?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어떤 형편이라 할지라도 소망을 어디에 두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진정한 소망이라고 하면 지금 처한 그 환난 속에서도 인내할 수 있게 돼요. 다시 오실 주님이 하신 그 약속의 말씀, 또 오시겠다고 하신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그 기간 동안에 당하게 될 핍박과 환난 속에서도 인내하고 선을 행할 수 있게 돼요. 그 주님에게 소망을 두면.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주님에게 소망을 두지 않기 때문에, 이 땅의 것에 소망을 두기 때문에 우리가 읽은 표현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했는데 두려워하게 되고, 의심하지 말라 했는데 의심하게 되고, 염려하지 말라 했는데 염려하면서 각양의 악한 일을 행하는 자들과 그들의 삶에 그렇지 않은 듯 하면서도 마음을 거기에 빼앗긴 안타까운 행태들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님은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거예요. 온갖 핍박 가운데서도 성도는 인내하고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특별히 오늘 이십이 장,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의 이 말씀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그것도 속히 오실 것이라고 하는 예언을 통해 성도들이 환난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을 가질 뿐만 아니라 소망 가운데서 분명한 삶의 태도를 취해야 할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칠 절 그리고 십이 절, 이십 절 속히 오리다, 속히 오리니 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쓰고 있습니다. 예언의 신실성, 긴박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말씀, 즉 이 예언의 신실성 그리고 긴박성을 이야기하는데요. 칠 절과 같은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은 계시록 일 장에서도 나왔던 이야기죠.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을 것이다. 즉 이 말씀, 즉 예언의 이 말씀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져야 된다 라는 것과 이 예언의 말씀을 전할 뿐 아니라 분명하게 지켜야 한다. 그것도 조금의 가감도 없이 있는 그대로 전달되어지고 지켜져야 된다 라는 것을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 복이 있습니까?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다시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환난 속에서 환난을 벗어나는 것이 복이다. 가난 속에서 가난을 벗어나는 것이 복이다. 또 질병에서 고침받는 것이 복이다라고 사람들은 다 이야기하지만 그 복이 영원하냐? 어쩌면 진실하냐? 라고 우리에게 스스로 되물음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당시 뭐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런 핍박들 있잖아요. 그러한 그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의 성도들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거룩한 신부된 저들이 어떻게 그 환난 속에서 인내해야 하는지를 이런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요. 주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난 그 이후부터가 마지막 때예요. 언제인지 모르지만 반드시 그 주님은 다시 오실 겁니다. 오시기 전까지는 우리는 누구나 이런 환난과 연단과 시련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 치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느냐, 어떻게 오실 주님을 맞이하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느냐 라는 것을 말씀들을 통해서 교훈을 얻고 오늘 표현하신 것처럼 악한 자들, 불법과 불의를 자행하는 자들, 특별히 살인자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 음행하는 자들, 점술가들, 거짓말을 좋아하는 자들, 이런 자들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처음 창조하셨던 에덴 동산은 우리 인간의 죄로 인해서 무너졌죠. 파괴됐습니다. 그러나 다시 창조하실 새하늘과 새 땅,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그 안에서 믿음을 지키는 참된 신앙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교훈해 주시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 은혜를 잊지 마시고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신 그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서 그 말씀을 듣고 지키는 복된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교훈으로 생각해 보면요, 속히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이 믿음이다. 진짜 우리의 믿음이 뭔가? 속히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거예요. 언제인지 모르지만. 두 번째, 지금 처한 상황에서 믿음을 보이는 것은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에 근거한다. 진짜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까? 진짜 천국에 갈 수 있는, 아니 지금도 내가 지금 이 땅에서도 천국에 대한 그 소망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한 가지 더 보면 영원한 생명을 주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오늘을 살게 한다. 오늘을 살게 할 수 있는 힘, 원동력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오늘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악하고 추악한 세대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 거룩한 신부된 우리들의 영혼육을 분명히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환난 속에서도 믿음 변치 아니하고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정말 멋진 거룩하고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